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25장 39절로 44절 말씀입니다. 한 치 앞을 모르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나발이란 사람이 하나님의 치심을 통해서 죽음을 맞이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전에는 그가 왕처럼 자신의 부를 과시하며 잔치를 베풀고 먹자 놀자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치심을 통해서 죽으리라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아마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거라 그러면 그렇게 살지 않았겠죠. 그런데 자신의 앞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 자기가 하고 싶은 어떤 욕망, 욕구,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결국 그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됐어요. 자, 이에 그의 아내인 아비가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아비가일이 다윗의 아내가 될 줄 알았겠어요? 그의 아내가 되려고 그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자신의 남편의 허물과 잘못이 나의 허물이고 나의 죄입니다. 그렇게 자신에게 용서를 해줄 것을 애원하며 또 다윗을 그렇게 축복하고 칭찬하고 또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까요? 아마 그런 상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을 겁니다. 또 다윗도 그 여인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을 때, 아, 이 여자를 내 아내로 삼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품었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아내인데. 자, 누구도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상상하거나 결정하거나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재라는 것은 과거의 우리의 행실과 언어와 생각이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미래를 결정하고 확정하고 알 수는 없지만 결코 오늘이라는 이 시간을 벗어나서 미래가 새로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39절 말씀입니다. 나발이 죽었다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누가 갚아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갚아주셨다고 생각하는 거죠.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가 나발과 또 그의 남 사내들을 다 죽이는 이런 일을 했을 텐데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막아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나발 그 자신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습니다. 자, 그리고 다윗이 아비가일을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말하게 합니다. 자, 이 다윗이 아비가일과 만났을 때 이 여인의 태도며 또 말하는 거며 이런 그의 성품과 자질을 한눈에 알아봤기 때문에 남편을 잃은 이 여인을 자기 아내로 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긴 거죠. 이렇게 지혜롭게 현명하게 대처하지 않았다면 아비가일이 다윗의 아내로서 선택을 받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느닷없이 자기 아내로 삼은 것이 아니라 그를 만났던 그 경험이 좋은 인상을 남겼기 때문에, 아, 이 여자가 정말 내 아내가 돼서 나를 잘 내조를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이제 이 아내로 삼겠다는 결심이 되게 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다윗의 전령들이 이제 갈멜에 있는 아비가일을 만나서 이 다윗의 뜻을 전합니다. 자, 뜻을 전하고 이 아비가일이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냥 그 말을 바로 수용을 합니다. 바로 수용을 해요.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길 종입니다. 지금 이 아비가일이 얼마나 자신을 낮추고 있는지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윗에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다윗의 전령들의 발을 씻길 만한 여자 종, 계집 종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전령들도 이렇게 자기가 섬기는 마음이면 그를 보낸 다윗에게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순종적인 마음으로 그를 섬긴다는 걸 표현해주고 있는 거죠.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그를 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부자니까 몸종 다섯을 데리고 있었는데 그 몸종과 함께 이제 다윗에게 시집을 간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전령들을 따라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그리고 43절에 다윗이 또 다른 아내를 맞이한다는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았더니 그들 두 사람이 그의 아내가 되었다. 사실 다윗은 미갈이라는 아내가 있었는데 이 아내와 같이 살지를 않았나 봐요. 그러니까 이 미갈이 남편을 탈출시켰잖아요. 아버지가 그를 죽이려고 하니까. 그때 헤어지고 같이 살지를 못한 거예요. 계속해서 도망자의 신세다 보니까 이 아내를 이제 만나서 부부로서 살지를 못하고, 이 다윗은 자기의 이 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미갈을 분명히 다윗의 아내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를 다시 시집을 보내버리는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다윗은 지금 현재 아내가 없는 상태에서 아비가일과 아히노암이라는 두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 하는 이야기예요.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같이 생각하고 싶은 주제는 뭐냐면 우리의 앞날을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한 치 앞을 알 수가 없는. 자, 우리가 미래를 다 안다면 위험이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피할 수 있는 뭐 방법을 찾든지 그 장소에 가지 않든지 뭐 여러 가지 대안이 있을 수 있겠죠. 얼마나 좋아요. 차 사고라든가 아니면 어떤 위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언제 일어날 걸 알면 그 장소에 가지 않는다든가 그 일을 하지 않는다든가 누구를 만나지 않는다든가 그러면 다 그런 화나 어려움을 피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자신의 미래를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믿고 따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앞날을 다 안다면 내가 신이고 내가 하나님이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미래를 알 수 없도록 하셨어요. 그게 우리에게 은혜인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어떤 마음 속에는 우리의 앞을 알기를 원해서 뭐 점도 치고 뭣도 하고 그럽니다만 그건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아니에요. 방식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길이다. 내가 길이다. 여러분, 우리의 앞날을 우리가 모르는 그 자체가 뭐냐면 예수_그리스도가 나의 인생의, 나의 삶의, 나의 영혼의 길이 되시기 때문에 주님을 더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채우시는 주님을 보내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래를 알고 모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 이 현실 속에 내가 주 예수_그리스도와 함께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우리 인생의 중요한 기로란 말이에요. 미래에 대해서 궁금해서 점을 치고 뭐하고 하는 그런 행위들은 전부 다 불신앙적인 행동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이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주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와 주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주님을 철저히 믿으면 우리의 미래가 보이지 않고 알지 못해도 상관없어요. 몰라서 불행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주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삶보다 주님이 허락하시고 주시는 은혜의 삶이 더 풍성하고 더 놀라운 줄로 믿습니다. 내가 나를 경영하는 삶과 이 세상을 통치하고 경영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경영하는 삶과 비교를 해보세요. 아무리 내가 뛰어나고 좋아도 내가 경영하는 나의 삶과 그 하나님이 나를 맡아 주관하시는 그 삶이 비교할 수 없죠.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주님, 나의 삶을 경영하시고 지배하시고 통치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어떤 아집, 고집, 편견, 그 속에 매몰돼서 봐야 될 걸 보지 못하고 할 것을 하지 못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말고 오직 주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의 눈이 활짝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이에요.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주님이 나에게 준 선물 같은 시간이고 선물 같은 사람들이에요. 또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서로서로 주님이 주신 은혜요 선물로 생각하면 소홀하고 뭐 화를 내고 뭐 툴툴거릴 일이 없어요. 다 감사한 일이죠. 우리의 앞날을 알 수 없지만 이 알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을 더 깊이 만나고 주님을 더 깊이 바라보고 더 겸손해지고 더 기도함으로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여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 감사하죠. 모른다고 해서 불안할 필요가 없어요. 모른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른다고 해서 괴로워할 필요가 없어요. 오직 두려움과 염려, 근심 대신 주님께 더 나의 마음을 드리는 진짜 신앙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살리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길이 되시고 생명이 되신 우리 주 예수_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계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을 통해서 보게 하시고 주님을 통해서 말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우리의 영혼이 부요해지고 감사와 찬양과 기쁨이 가득한, 그래서 모든 질병, 근심, 걱정, 두려움들이 떠나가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며 아름다운 열매로 영광 돌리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질병으로 고통받는, 상처로 아픔 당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이 주님의 손 만지심을 통해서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이 새벽 제단을 쌓는 하나님의 귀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또 이 예배 처소에서 또 먼 지역 가정에서 드리는 모든 주의 남녀 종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정 가정마다 넘쳐나게 하시고 저들의 모든 기도의 소원들이 응답되게 하시며 자손들이 잘되고 더 잘되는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